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고등어법 병렬 구조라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어, 페이지로 이십삼 페이지인데, 음, 간단하면서도 중요한데 시험에 잘 나오는데 쉬운데도 자꾸 틀리는 거. 그 파트가 병렬 구조예요. 그러니까 병렬 구조라는 것은 일단 음, 뭐냐면 너네 이제 어, 직렬과 병렬 이런 거 있잖아요. 병렬은 쉽게 말하면 같은 놈들끼리 끼리끼리 모이는 영어 구조 패턴을 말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어, 나는 행복하고 즐거워요. 말 되잖아요. 근데 한국말에 나는 행복하고 그리고 나는 사람입니다. 이런 말은 꼭 한국말로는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영어는 이게 안 된다는 거야. 병렬이라는 것은 같은 품사끼리 두 개가 문장 구조에서 같이 위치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행복하고 행복한이라는 happy가 왔어요. And 그리고 사람이다. 그러면 a man 이렇게 했다 해봐요. 그러면 happy하고 a man은 품사가 다르잖아요. happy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고 a man은 명사잖아요. 그럼 이런 거는 같은 문장에서 뭐 and라든가 이런 걸로 연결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우린 그런 걸 병렬이라고 그래. 그럼 병렬이 어느 때 쓰이냐면 이제부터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그래서 병렬이라는 의미는 어, 좀 유식한 말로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어요. 유유상종. 친구들도 같은 친구끼리 모이잖아요. 서로. 착한 애들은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자기 성향하고 맞는 친구끼리 같이 친구를 하게 되죠. 그거를 우리는 병렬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고등어법에서는 병렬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밑줄 그어보세요. 병렬 구조란 둘 이상의 문장 성분이 연결될 경우에 나열할 때 A가 명사이면 B도 명사. 그러니까 끼리끼리 모인다는 거야. A가 준동사면 B도 준동사. A가 문장이면 B도 문장이 되어야 한다. 이걸 우린 병렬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렬 구조는 먼저 등위 접속사로 연결될 때 A하고 B가 같아야 된다는 거야. A가 명사면 B도 명사 이런 식으로. A가 형용사인데 B가 명사다. 이건 틀린다는 영어에서. 그래서 and라든가 but, or 이런 거를 영어에서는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데 이거를 같은 것끼리 뭉쳐야 돼. Health and safety. 건강과 안전. 명사 명사니까 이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동사끼리도 괜찮아요. Go and see. 근데 여기 go 다음에 and 다음에 to see 그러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go는 일반 동사인데 to see 그러면 준동사잖아요. 일반 동사와 준동사는 병렬이 안 된다. 이게 바로 병렬 구조입니다. 분사와 분사끼리는 괜찮아요. 보세요. Too complicated and 병렬 Consuming. 이건 ing 현재 분사구, 이거는 pp 과거 분사잖아요. 분사끼리는 모양이 달라도 품사가 같기 때문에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병렬로 and로 연결을 할 때 to 부정사 and to 부정사, 물론 이렇게 써도 되지만 보통 두 번째 나오는 to는 우리 생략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 대신에 to improve 대신에 improve는 상관이 없는데 improving 그러면 틀려요. 왜? to 부정사와 동명사는 병렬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죠? 같은 품사끼리 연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로 병렬은 같은 품사끼리 같은 모양끼리 연결을 해준다. 그게 안 된다? 그럼 병렬이 안 되기 때문에 문장이 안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도 보자. He enjoyed the music of Spain, Spain and the sculpture of Franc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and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 sculpture of France와 the music of Spain이 병렬이란 뜻이야. The, the 병렬, 명사, 명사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and가 병렬이에요. 어, 그러면 어, 여기 I asked my brother to answer, 여기 and가 병렬인데 compare his height, compare 병렬 and run 똑같죠? 동사 동사 이런 게 병렬이에요. 자, 두 번째는 어떤 병렬이 또 있냐면 and나 or이나 but 이런 거 말고 상관접속사 병렬이 또 있습니다. 상관접속사 병렬이라는 것은 상관은 어, 단어 두 개가 문장 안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같이 뭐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바늘이 가면 실이 따라가잖아요. 우리 이런 두 단어가 계속 이어다니면서 이 A와 B를 똑같은 품사를 가진 거를 연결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한 접속사를 영어에선 상관 접속사라고 합니다. Both A and B 중학교 때 했던 거죠. 그러면 A나 B 둘 다란 뜻이에요. 그러면 A하고 B의 모양이 품사가 같아야 돼. Either A or B. 이 외워야 되겠죠? 반드시 외워놓으세요. 중학교 때 했던 겁니다. Neither A nor B. Either A or B 그러면 A나 B 둘 중에 하나 이런 뜻이고 neither A nor B 그러면 A나 B 둘 다 아닌 이런 뜻이에요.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 B as well as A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게 not only A but also B하고 같은 뜻입니다. 여기 볼까요? Not only A가 for protection이에요. 그럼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왔죠? But also for fashion. 이거 보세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왔잖아요. 이렇게 병렬이 된다는 거예요. 같은 놈들끼리 뭉쳐라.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병렬 구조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상관접속사 병렬을 잘 이루는 이제 비교 구문 병렬도 있어요. 비교 구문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A는 B만큼 똑똑하다. 그럼 A하고 B가 비교를 하는데 같은 느낌이지? 근데 A는 B보다 더 똑똑하다. 이것도 비교되지? 이러한 문장 표현을 우린 비교 구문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일단 여기 볼게요. 원급 비교가 있어요. As costly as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음, taking이 와 있죠? 자, 보세요. As, as 병렬인데 요 as가 taking a train, taking an express 이렇게 taking이 같이 와야 된다는 거야. 비교 구문 사이에서. 그런데 이게 taking이 to take가 왔으면 이 문장은 틀리다는 뜻이에요. 어때요? 병렬 이해되나요? Taking 그러면 as 원급 as 똑같이 병렬 taking 이렇게. 그 다음에 I prefer cooking at home to eating out. 자, 요거는 여러분이 좀 중요해요. 잘 보세요. 여러분 헷갈리기 쉬워요. Prefer는 뭐를 더 선호하다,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 Prefer이. 그런데 prefer A to B 그러면 A와 B는 병렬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어, prefer A to B 그러면 B 하는 것보단 A 하는 걸 더 좋아한다는 뜻이거든. 그런데 얘들아, 음, prefer A to B에서 이 to가 이 B eating하고 cooking이 병렬이야. 그럼 시험 어떻게 나와? To eating입니까? To eat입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to 부정사에 익숙하기 때문에 너는 to eat를 따라간다고. 그렇지만 prefer A to B는 이 자체가 단어의 그 병렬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to 다음에는 cooking이 왔으니까 병렬인 eating이 와야죠. 이런 시험 문제가 잘 나옵니다. 그 대신 prefer A to B는 또 prefer A than B로 바꿀 수 있어요. 이 than으로 바꿀 때는 앞에 to cook이 똑같이 to eat하고 병렬이죠. 근데 to 부정사가 두 개 올 때는 뒤에 있는 to에서 to 부정사의 to에서 이 to를 우리는 어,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배웠죠. 그러니까 I prefer to cook at home than eat out tonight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would rather A than B. 이 than 뒤에 나오는 것도 병렬이야. 항상 이 than 뒤에 병렬. 이 than 뒤에 would rather A than B 그러면 어, B 하느니 차라리 A 하는 게 낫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perform, perform이라는 동사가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would rather sing이라는 동사가 와 있죠. 이렇게 병렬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병렬이라는 것은 결국은 같은 품사, 같은 모양끼리 같이 어, 어울려서 연결을 어, 해야 되는 문장이 어, 병렬 구조 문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 to부정사인 경우에는 두 번째 나오는 to를 우린 생략할 수 있다. 그거를 어, 두 번 쓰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병렬을 해봤는데 어, 이걸 가지고 음, 시간이 남는다면 이십사 페이지 문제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오늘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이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선생님 문제풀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병렬 구조 중요하니까 반드시 노트로 요약하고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했어요.